우리가 한때 김옥균 프로젝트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들이 실제로 지난 대통령 어, 기자회견 이후에 실제로 이게 준비되어 왔고 이제 그거를 공식화한 단계인 것 같다.
네. 음.
그리고 이게 단순히 어, 한 대표가 이 문제를 해명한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올해 안에 당대표를 끌어내리겠다.
네.
자, 지난번 이준석, 김기현 뭐 등등 해서 전부 다 당대표를 다 끌어내렸지 않습니까?
네.
한동훈도 안 된다.
음.
어, 그리고 한동훈에 대해서도 더 이상 우리가 함께 갈 수 없다.
음.
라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으면서 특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이 판결이 있다 보니까 이걸 계기로 해서 어쨌든 간에 한 대표를 쫓아내겠다.
네. 음.
그걸로 제가 볼 때는 아마 이런 움직임들이 있는 것 아닌가라는 어, 생각이 듭니다.
네.